어느 별에게 어떤 신에게 이 사랑 감사해야 하나. 하늘에 누가 바랬을까 줄리엣의 사랑 로미오. 어떻게 무엇으로 이 사랑 감사해야 하나. 대가를 치른다 해도 소중한 이 사랑 증오하는 두 아버지와 사랑하는 그 아들 딸 하늘에서 비웃겠지 우리들의 사랑을.
어느 별에게 어떤 신에게 이 사랑 감사해야 하나. 누구의 뜻이었나 로미오의 사랑 줄리엣. 당신 뜻이면 기도하리 싸우라면 싸우리라. 대가를 치러야 하나 우리의 사랑이. 증오하는 그 아버지와 갈망하는 그 아들 딸
끝이 없는 긴 싸움에 우리 사랑
시작되네.
사랑을 기다려왔죠.
내 사랑 찾았어.
어느 별에게 어떤 신에게 이 사랑 감사해야 하나. 누구의 뜻이었나
로미오와 줄리엣. 어느 별에게 어떤 신에게 이 사랑 감사해야 하나. 하늘에선 비웃겠지
뜨거운 우리 사랑.
안녕하세요. 이번에 음, <laughs> 줄리엣 역할을 맡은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네, 어, 좋은 스태프들과 또 좋은 배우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연습 기간에도 행복했고요. 저희 지금 정말 열심히 해서 좋은 공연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어, 많이들 와서 봐주시고 어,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줄리엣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김소현입니다. 아, 이렇게 이미 공연되어졌던 공연을 저희가 한국에서 한국어 공연으로 한국 배우들이 스태프분들이 다 이렇게 준비하셨는데요. 생각보다 연습실에서도 열심히 했지만 막상 무대에 올려졌을 때 너무 많은 관객분들 호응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끝나는 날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더 훌륭한 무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사실 로미오와 줄리엣이 되게 하고 싶었습니다. 옛날부터. 그래서 뭐 여러 작품 기다려왔었는데 저기 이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이 프랑스 작품이 올라간다는 소리를 이 연출선생님한테 듣고 저 좀 시켜달라고 그래서 하게 됐고요. 굉장히 후회하고 계신데요, 저를 시킨 걸. <laughs> 예, 그래서 하고 있고, 일단은 너무 제가 하고 싶었던 역할이기 때문에 진짜 열과 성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뭐 모자란 부분도 많겠지만 어, 잘하는 부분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와서 보시면 음, 저 신성록만의 로미오를 좀 신선하게 보실 수 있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저희 예술의 전당으로 오셔서 꼭 한 번쯤은 제 공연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랑스 뮤지컬 로미오와 줄리엣 음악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근데 그것에는 그들만의 언어가 덧붙여져서 더 아름답게 들리는 것이 아닐까 하고 내심 조금 부럽기도 했었고, 이것을 또 아름다운 우리 말로 여러분들이 알아, 가슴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우리만의 언어로 만들어지면 그만큼 멋있을 수 있을까? 욕심도 나기도 했고 걱정도 됐고, 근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멋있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아, 저 노래가 듣기에만 좋은 게 아니라 저런 이야기를 담은 거였구나. 하지만 소리적인 색깔을 그렇게 크게 음, 줄이지 않은 상태에서, 그래서 너무나 지금 무대 위에 서 있는 게 이런 아름다운 우리의 말로 여러분들께 이야기 전한다는 게 너무나 기쁘고요.
여태까지 제가 했던 작품 중에서 첫 번째 작품 말고는 정말 애정과 온 제 에너지를 쏟아 부었던 것 같았어요. 이제까지 첫 공이 오르기를 이렇게 기다려봤던 공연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 스스로 마음은 많이 아마 준비가 돼 있었다고 생각을 했었나 봅니다. 그만큼 어, 여러분들께 이 사랑 이야기의 증인이 되주셨으면 하는 바람 크고요. 앞으로 마지막 공연까지 멋진 동료 선후배 분들과 그리고 좋은 크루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공연 여러분들께 꼭 선사해드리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 아름다운 것 높이 날아올라 새들의 날개에 닿는 사랑 아름다운 것.
사랑 시간을 훔치는 것, 사랑 숨 쉰다는 것, 불처럼 타오르는 그 사랑 가장 위대한 것, 사랑
끝이 없는 능력, 모든 것 줄 수 있는 것, 서로를 이해하는 것, 더 이상 두렵지 않은 것.
불태우는 이밤